아멘. 오늘 교회가 있어야 될 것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이 일어난 지 얼마 되지 않은 어느 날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제구 시, 즉 오후 세 시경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예루살렘의 분위기는 그 이전과는 좀 다른 분위기입니다. 그 이유는 바로 교회 때문이죠. 사도행전 이 장을 보면 오순절 성령 강림과 베드로의 설교를 통해서 세례를 받고 예수님을 믿은 사람이 삼천 명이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뿔뿔이 흩어진 것이 아니라 예루살렘에 모여서 이 하나의 끈끈한 이 가족, 가족 공동체를 형성한 것이지요. 이 장 사십일 절에서 사십칠 절 말씀 보십시오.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음에 이 날에 신도의 수가 삼천이나 더하더라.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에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그러니까 지금 본문 배경은 교회에 대해서 사람들이 아무런 관심이 없는 그런 상황이 아니라 소위 말해서 이 새롭게 떠오르는 신흥 종교, 예수교회에 대해서 긍정적이든지 부정적이든지 어떠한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었던 상황에서 일어난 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런 상황에 베드로와 요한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는 중이죠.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생각해 보아야 될 것은 주님이 어떤 중요한 사역을 위임하시거나 또 중요한 사건을 일으키실 때 항상 두 명의 이상의 사람들을 파송하는 모습이 자주 나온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을 이 선교행전이다라고 말을 하기도 하는데, 전도를 하거나 그들이 선교를 하러 갈 때 항상 이 팀으로 움직였던 모습을 보게 되죠. 물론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혼자 움직일 때도 있었지만 그런 상황에서도 동역자들이 늘 함께했고 교회와 늘 소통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방금 전에 이 장에서도 교회의 중요한 모습이 나왔지만 교회는 가족 공동체로 존재하는 것입니다. 어느 정신과 의사 선생님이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세상에서 나를 지지해주는 단 한 사람만 있어도 그 사람은 생을 포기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철저하게 나 혼자구나 라는 생각을 할 때 위험해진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베드로와 요한을 보십시오. 사실 함께 하기에는 잘 어울리는 모습이 아니지요. 비슷한 연배가 아닙니다. 베드로는 수제자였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제자들 중에 가장 나이가 많았을 것이라고 추정을 합니다. 요한은 예수님께서 사랑하셨던 막내둥이였습니다. 그러니까 나이 차이도 많이 났죠.
또 성격도 얼마나 다른지 모릅니다. 베드로는 성격이 급한 인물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잡히실 때 이 사람에게 칼을 휘둘렀던 인물입니다. 아무나 칼을 그렇게 휘둘러서 사람을 다치게 하는 게 아니지요. 그에 비해 요한은 제법 차분하고 신중한 성격으로 나타납니다. 이 둘이 지금 함께하고 있습니다. 다름으로 인해서 서로 다투는 것이 아니라 서로 보완하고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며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쓰임받고 있는 것이지요. 지금 베드로와 요한이 함께 성전에 올라가고 있습니다. 왜 올라가고 있다라고 성경이 말씀합니까? 기도하러 가기 위해서 올라가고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당시 경건한 유대인들은 하루에 세 번이죠. 오전 아홉 시, 열두 시, 세 시 이렇게 기도 시간을 정해서 기도하던 습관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하루를 마감하는 이 오후 세 시의 시간에 성전에 사람들이 가장 많이 붐볐다라고 합니다. 이렇게 교회에 관한 관심이 높아져 있고 성전에 가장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던 이때에 하나님이 놀라운 일을 행하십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면서 성전 미문 앞에 걷지 못하는 그 구걸하는 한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미문이라는 말은 말 그대로 아름다운 문이라는 말인데, 당시에 금과 은보다도 더 비쌌던 이 재료로 만든 매우 웅장한 대문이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성전에는 많은 문들이 있었지만 가장 많은 사람들이 출입하던 문이 바로 이 미문이었고, 구걸을 하기 위해서는 사람들이 가장 많이 오갔던 이 목에서 하는 것이 좋으니까 이 사람들도, 이 사람도 이 자리에서 구걸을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는 이 사람을 나면서 앉은뱅이 된 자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선천성 장애를 가지고 태어난 사람이죠. 한 번도 걸어본 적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사 장 이십이 절 보면 이 사람이 사십 세 정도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당시에는 수명이 지금보다 짧았기 때문에 사실 뭐 거의 평생 동안 이런 장애를 안고 살아갔다고 볼 수 있죠. 당시에 이런 장애를 안고 살아간다는 것은 지금과는 비교할 수 없는 고통과 어려움이 있었던 때입니다. 당시에는 병, 특히 이 불치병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벌 또는 하나님의 저주라고 여겨지던 시대였습니다. 그래서 남들도 그렇게 여겼겠지만 그 질병이나 장애를 안고 살아가던 스스로도 나는 저주받은 인생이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자신을 조롱하고 비난해도 거기에 자신 있게 나는 아닙니다라고 말도 못하고 스스로도 나는 죄가 많은 사람이야, 나는 하나님에게서도 은혜를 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이야 라고 하는 죄책감을 안고 살아가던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늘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 나는 쓸모없는 인생이야, 나는 죽지 못해 살아가는 인생이야 라는 말을 수도 없이 스스로에게 하면서 아무런 소망도 없이 하루하루 구걸하며 빌어먹는 인생이었던 것입니다. 그런 그가 가장 화려한 문, 이 미문에 앉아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기 위해 성전에 들어가도 자신은 그 하나님의 은혜 밖에 있는 인생이고 성전 앞에는 앉아 있지만 성전 안에는 들어가지 못하는 인생이었죠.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에게 이 거린과 같은 마음이 혹시 있지는 않습니까? 이미 결정되어진 것들, 나의 한계, 나의 상처, 나의 핸디캡에 갇혀가지고 스스로를 한계 짓고 하나님이 나를 바라보시는 시선이 아니라 세상이 나를 바라보는 시선으로 나를 바라보며 자기를 탓하고 자책하고 죄책감에 사로잡혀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교회에 들어와 있다고 하더라도, 이 예배 자리에 나와 있다라고 하더라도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안으로 들어왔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여전히 성전 앞에만 머물고 있고 하나님 주변에만 맴돌며 하나님 안, 예, 하나님의 은혜 안에 들어오지 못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지는 않습니까? 지금 주님은 베드로와 요한을 통해 그런 자를 찾아가셨습니다. 사 절 말씀 보겠습니다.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여러분, 여기서부터 뭔가 일이 시작되고 있다는 느낌을 주죠. 생각해 보십시오. 이 앉은뱅이, 이 거린이 오늘 처음 미문에 앉아있는 것이 아니지, 않, 아니지 않겠습니까? 나면서부터 앉은뱅이라는 기록은 그가 예루살렘 토박이, 뭐 수원 토박이라는 말이 있듯이 그런 사람이었다는 것을 암시해 주는 것입니다. 그러니 나름 예루살렘에 어떻게 보면 명물일 수 있었겠지. 베드로와 요한도 오늘 처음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간 것이 아닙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이미 이 사람을 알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느 때처럼 늘 보던 이 사람을 지금 주목해서 보고 있죠. 뭔가 새로운 것이 있어서 주목한 것이 아닙니다. 이 거지도 사람이 지나가니까 늘 하던 대로 구걸했을 뿐입니다. 삼 절 말씀 보십시오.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뭐 특별한 행동을 한 것이 아니라 늘 하던 행동을 했다는 것입니다. 근데 베드로와 요한이 지금 이 사람을 주목했다는 거죠. 여러분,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성령 강림 사건 이후 베드로와 요한의 마음 가운데 성령의 감동과 인도하심을 경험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 사람을 통해 뭔가 하나님의 일을 하시고자 하는 것이 있다는 감동이 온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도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셔서 성령의 감동을 우리에게 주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성령의 감동에 우리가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앉은뱅이가 일어난 기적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이것이 단지 기적에서 끝나지 않고 이 기적을 통해 베드로가 예수님을 전하고 그 복음이 전파될 때 약 오천 명의 사람들이 회심하는 그런 놀라운 일이 또 일어나게 됩니다. 근데 이것은 베드로와 요한이 의도한 것이 아니죠. 베드로와 요한도 성전으로 올라가면서 이렇게 놀라운 복음의 열매가 거둘지가 예상을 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사도행전을 보면 놀라운 기적도 나오지만 이 사람들이 늘 기적만 행하고 다닌 것은 아니었습니다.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지만 이 사람들이 늘 전도만 하러 다닌 것이 아닙니다. 치유의 역사가 나타났지만 이들이 늘 치유만 하러 다닌 것이 아닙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시면 기적이 일어나고 치유가 일어날 뿐이지 그들이 마음을 먹는다고 해서 전도의 역사가 나타나고 치유와 기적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행한 것이 아니라 성령님이 하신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속지 마십시오. 치유의 은사가 있다고 해서 그 사람에게 고치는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님이 하셔야 되는 것이죠. 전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제자들이 전도만 하러 다니지 않았습니다. 초대교회의 역사를 보면 전도를 많이 한 모습은 잘 나오지 않습니다. 그 당시에는 뭐 전도를 공개적으로 할 수 있는 상황도 아니었죠. 일, 삼 세기에 초대교회 역사를 연구한 초대교회와 인내의 발효라는 책을 보게 되면 아무나 예배도 드리지 못하겠습니다. 대신 끊임없이 인내를 강조했죠. 어떤 이벤트와 행사가 아니라 인내하면서 말씀을 따라 그 새로운 삶의 방식과 공동체를 형성해가며 교회가 마치 발효되어 가듯이 자라갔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전도에 대한 부담이 좀 있죠. 내가 복음을 전해야 되는데 올 한 해 한 명이라도 내가 영혼 구원을 해야 되는데 하는 그런 마음이 있을 수 있습니다. 매우 복된 마음입니다. 예수님을 믿게 되면 예수님을 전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 것은 당연한 것이죠. 예수 안 믿는 사람 보면 아, 저 사람 예수 믿어야 되는데, 우리 가족이 예수 믿어야 되는데 하는 그런 간절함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날마다 우리가 전도만 하고 다녀야 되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사람을 만나든지 꼭 직접적으로 전도만 해야 되는 것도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전도의 기회를 주실 때 사용되고 싶은 마음이 늘 준비되어 있으면 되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나를 사용하시려고 하는데 내가 그것을 싫어하면 성령님은 억지로 우리를 등 떠밀어 우리를 사용하시는 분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너무 전도를 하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죄송해하고 구령의 열정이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모두 전도의 기회를 주시면 기쁘게 복음을 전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는 것 아닙니까? 그 마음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저 역시도 최근에 이 처가 쪽에 장례가 생겼는데 이 믿지 않는 분들이 많이 계셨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목사니까 그 장례식에 가서 좀 기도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기도하면서 복음을 녹여서 전한 것이죠. 이런 기회가 주어지면 기쁨으로 이 기회를 통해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이번 명절에 오랜만에 가족들을 만나신 분들도 계셨겠지만 꼭 말로만 직접적으로 전해야만 전도가 아니라 부모에게 효도하고 다른 형제들보다 더 잘 섬기는 이 모습을 통해서도 예수님을 증거하는 일이 되는 것입니다. 전도는 특별하게 은사를 받은 사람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아주 평범하고 일상적인 생활에서 그리스도가 증거되는 것이고, 성도라면 누구든지 그리스도를 증거할 수 있는 능력을 주셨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복음을 전하는 도구로 사용하시는 이 큰 특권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늘 보았던 이 사람을 성령의 감동을 가지고 주목해서 보았습니다. 그리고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를 보라. 이 말을 듣고 이 사람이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아, 이 사람도 뭐 돈 좀 주십시오, 뭐 습관적으로 말하면서 사실 지나가는 사람의 반응에 크게 기대하지는 않, 안 하지 않았습니까? 그냥 돈이 떨어지면 고마울 뿐이지 뭐 얼굴이라도 그 돈을 떨어뜨려준 사람을 쳐다봤겠습니까? 그냥 고개 숙이고 좀 도와주십시오 라는 말만 했겠죠. 근데 어떤 사람이 우리를 봐라 라고 말하니까 이 뜻밖의 이 어떤 반응 아닙니까? 그러니까 뭔가 기대하는 마음으로 쳐다봤겠죠. 그래서 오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가 그들에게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이때 베드로가 말합니다. 육 절이죠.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뭘 얻을까 기대하는 마음으로 쳐다봤더니 대뜸 하는 말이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무슨 말입니까? 저에게는 돈이 없습니다 라는 말이죠. 여러분, 저는 돈이 없습니다 라는 말을 하기가 쉽습니까? 사업을 하는 사람들은 돈이 없어도 빚을 내서라도 좋은 차를 구입하려고 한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비즈니스를 하려고 하면 사람들이 자신이 어떤 차를 보-, 타고 다니는지를 보고 능력이 있는지를 본다라는 것입니다. 안타까운 사연을 들은 적이 있는데 자녀를 잃은 아버지가 자녀를 잃고 나서 가장 먼저 한 일이 좋은 차를 구입했다는 것입니다. 응급실에 갔을 때, 갔었을 때 그때 혹시라도 내가 좋은 차를 타고 갔었더라면 우리 자녀를 병원에서 받아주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다는 것입니다. 병원이 그렇게 운영하지는 않겠지만 세상이 얼마나 보여지는 것을 중요하게 여기는지를 많은 사람들이 신경을 쓰고 있다는 것을 말해주는 것이죠.
그런데 지금 제자들은 돈이 없는 것에 대해서 전혀 부끄럽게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나의 겉모습을 어떻게 보는가, 나를 어떻게 평가하고 있는가를 중요하게 여기지 않습니까? 그러나 성도는 세상의 평가와 시선을 중요하게 여기지 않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돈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으로 부끄러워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것으로 그들은 위축되지 않고 쪼그라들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베드로의 말 속에서 제자들의 당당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왜요? 금과 은은 없었지만 무엇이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여러분, 이것은 교회가 무엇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성도가 경제적으로 궁핍하다고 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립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성도가, 성도의 자녀들이 잘 되지 않는다고 해서 성도답지 못한 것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나 성도가 성도되게 하는 것, 교회가 교회되게 하는 그 디엔에이 본질이 무엇입니까? 다른 것은 다 없어도 예수 이름의 능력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에 무엇을 주어야 합니까? 교회가 뭐 경제적으로 넉넉해서 구제도 많이 하고 학교도 짓고 병원도 짓고 하면 좋, 좋죠. 그러나 그것은 교회가 아닌 다른 단체들도 얼마든지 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러나 교회만이 할 수 있는 일이 있습니다. 교회만이 보여줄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 이름의 능력입니다. 그러면 예수 이름의 능력이 무엇입니까? 예수 이름이 어떤 수단이나 주문 같은 것이 아니죠. 예수, 예수, 예수 이렇게 막 부르면서 예수의 이름을 사용한다고 해서 거기에 무슨 능력이 나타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 이름은 바로 예수님의 인격을 말하는 것입니다. 성령님은 어떤 분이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예수의 영이라고 말씀드렸죠. 성령 강림 사건은 부활 승천하신 예수님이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하시겠다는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임하신 사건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더 이상 육신의 모습으로 이 땅에 계시지는 않지만 지금 제자들과 사도들과 함께하고 계시죠. 앉은뱅이가 일어난 이 기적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실 때 예수님만이 하실 수 있는 능력이었는데 지금 그 능력을 예수님의 제자들, 사도들이 행하는 것을 보여주시면서 예수님이 지금 이 땅에 계시진 않아도 지금도 여전히 교회를 통해 예수님의 능력을 행하시고 다스리고 계시다는 것을 선포하는 매우 상징적이고 중요한 사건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건의 초점은 베드로나 요한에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걷지 못한 이 사람이 이 이야기의 주인공도 아닙니다. 바로 예수님이 이 이야기의 주인공입니다. 예수님은 승천하셨지만 사라진 것이 아니라 지금도 예수님께서 교회를 통하여, 성도들을 통하여 성령님을 보내심으로 교회와 함께 하시고 그 능력을 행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이 사람을 고쳐둔 뒤에 모여든 사람들 향해서 또 누구 낫고 싶은 사람 없습니까? 앞으로 나오면 제가 예수의 이름으로 고쳐드리겠습니다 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증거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오늘 말씀에서 중요한 질문을 하게 됩니다. 내 안에 정말 예수님이 계신가? 나는 나의 삶 속에 예수 이름의 능력을 경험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하는 것이죠. 여러분, 다른 것은 없어도 괜찮습니다. 내가 좀 부족해도 괜찮습니다. 내가 좀 연약해도 괜찮습니다. 세상에서 볼 때 내가 좀 쓸모없어 보인다고 해도 괜찮습니다. 건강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예수의 이름이 있어야 합니다. 아니, 예수의 이름만 가지고 있다면 우리는 모든 것을 다 가진 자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예수님만 내 안에 계시면 부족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볼 때 부족해 보이는 것이 많을 수 있죠. 세상은 자꾸 우리 보고 더 갖추라고, 더 모으라고, 더 가져야 된다고, 아직도 부족하다라고 말하지만 성경은 예수를 가지고 있다면 모든 것을 이미 다 가진 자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을 보십시오. 아무리 돈을 많이 가져도 얼마나 불안하게 살아가는지 모릅니다. 그들의 삶에는 안식과 평안이 없습니다. 그러나 성도는 가진 것이 없어도 세상의 안식이 무엇인지를 보여줄 수 있습니다. 절망과 허망을 경험하는 세상에서 소망의 예수님을 증거할 수 있습니다. 정죄와 판단과 응징의 시대에 포용과 용서의 길을 보여줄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궁핍하거나 비천에 처하거나 풍부에 처하거나 어떠한 형편에든지 예수님으로 인해서 자족함을 누릴 수 있는 능력이 바로 예수 이름의 능력입니다. 예수님 때문에 참고 인내하고 버티고 사명의 자리 지키게 하는 것이 예수 이름의 능력입니다. 예수님 때문에 사람 미워하지 않고 증오하지 않고 비난하지 않고 정죄하지 않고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고 축복할 수 있는 능력이 바로 예수 이름의 능력입니다. 육신의 질병이 고침받는 그런 기적만이 아니라 내 이름으로 할 수 없는 일인데 놀랍게도 주님이 기뻐하신 일을 감당하는 것이 바로 예수 이름의 능력입니다. 우리는 이 능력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 예수의 이름의 능력을 우리와 우리 교회가 보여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한 주간도 우리 남은 삶 가운데 이 예수의 능력의 이름을 풍성하게 경험하는 그런 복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주님, 우리 안에 성령님을 보여내 주셔서 예수의 영으로 함께 하시며 지금도 우리의 한계를 뛰어넘어 주님의 놀라운 일을 행하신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게 하여 주셨사오니 이 말씀 붙잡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향해 더욱더 믿음을 가지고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양.